예, 안녕하십니까. 아투 초대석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양기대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먼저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지역구가 경기도 광명시 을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KTX 광명역이 있고 또 이케아가 있고 또 광명 동굴이 있는 요즘 좀 뜨고 있는 그런 광명시 을입니다.
네. 네. 요즘 뜨고 있죠. 예. 예. 국회의원을 이제 처음 하신 거잖아요.
네, 예.
광명시장을 두 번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지방자치단체장 하시다가 국회에 진출하시니까 어떻습니까? 소감이 어떻습니까?
우선은 이제 참 감회가 남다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17대, 18대 두 번 국회의원에 먼저 도전을 했었어요.
네. 아하, 그렇죠. 네, 네.
그러다가 이제 광명시장은 이제 8년 이렇게 했는데, 저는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지방자치단체를 한번 경영하고 또 거기에서 여러 가지 경험도 하고 성과되는 게 필요하다고 이번에 절실히 느꼈고, 이를 바탕으로 중앙정치도 꼭 하는 것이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도 도움이 될 거고 본인 자신의 정치적인 앞으로 역정에 도움이 될 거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예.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늦었지만 제가 비록 16년 만에 이제 국회 입성을 했는데 남들보다 많이 늦었지만 그런 경험과 또 시련과 또 성과를 통해서 앞으로 이제 우리 광명 시민 또 국민들한테 제대로 된 일꾼 그런 모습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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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동아일보에서 언론인 생활을 쭉 하셨지 않습니까?
네.
꽤 오래 하셨는데 그러다가 국회의원에 먼저 도전을 하셨다가 그래서 이제 여러 번 이제 좌절을 맛보시고 지방자치단체장에 도전을 해서 두 번 성공을 하시고 이제 국회로 오신 그런 경우시군요.
네, 예. 네. 맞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 하실 때 제가 우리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당시에 그 광명시의 새로운 문화를 또 만드셨잖아요.
네, 예. 네.
광명동굴이라는 것도 만드시고 해서 어떻게 돌아보시니까 지방자치단체장 8년 뭐 좀 아쉬움이 있다든가 또 이것은 내가 아주 성과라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아시다시피 광명은 서울에 인접해서 전형적인 베드타운 아니겠습니까?
음, 음,
아마 특별히 내세울 건 없었는데, 제가 가서 그 40년 벌어진 금광 폐광을 개발을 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1년에 100만 명이 넘는 그런 대한민국의 큰 의미 있는 관광지로 제가 만들었고, 그걸 통해서 세수익도 늘어나고 일자리도 창출하면서, 이게 말로만 행정이 아니라 어떤 시련이 있더라도 시민과 함께 정말 좋은 상품들을 한번 개발하는 것도 큰 보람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고, 또 한 가지는 요즘 그 KTX 광명역이 사람들을 많이 이용하는데 거기가 10년 전만 해도요 허벌판이었어요.
관광 상품을 만드셨군요. 예, 네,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이제 시장이 돼서 이케아도 유치해 왔고, 그 다음에 또 여러 병원도, 종합병원도 유치했고, 또 종합터미널, 우리 저 도심공항 터미널 있지 않습니까?
아하. 예. 네, 네.
인천국제공항 가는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거기가 이제 대한민국의 가장 아주 주목받는 그런 곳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광명 사람 되기 어렵다, 서울 못지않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도 여러 가지 그동안 어려움 속에서 많은 걸 시민과 함께 좀 만들어 온 게 큰 성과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빛광자, 밝을 명자, 광명, 이제 뜨는 그런 광명시를 만들었는데 그 광명시장 할 때 그런 업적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 공천도 받으시고 국회의원도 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뭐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께서 첫째는 양기대 일 시키면 제대로 할 거다.
네, 네.
이제 그동안 광명을 바꿨으니까 광명도 앞으로 더 발전시켜야지만 나라도 한번, 국가도 한번 발전시켜봐라.
네. 네.
또 여러 가지 현안들 해결해봐라. 뭐 그런 신뢰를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주 압도적으로 이렇게 당선을 시켜주셔서 꼭 은혜를 제가 시민들한테 갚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저도 잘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상임위원회 배정을 받으셨는데 행정안전위원회를 배정을 받으셨다고 하신다.
네, 예.
원래 지망하신 곳은 아니신가요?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원래는 국토위를 좀 지망을 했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광명에 이제 여러 현안들이 좀 있습니다.
네, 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라든지 또 뉴타운 사업이라든지 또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현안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그동안 2015년부터 유라시아 대륙철도 선도 그런 여러 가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아하. 아하. 오, 예.
특히 KTX 광명역에서 개성 평양을 거쳐서 신의주까지 가는 그런 그 남북 고속철도를 제가 주창을 해왔는데, 그런 사업도 좀 더 씨를 좀 뿌리고 또 앞으로 정부와 함께 차근차근 일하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려고 하는데, 이제 다음번에 기회가 주어질 거라 보고, 이번에는 제가 또 기초자치단 해봤으니까 가서 이제 행안위에 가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그런 연결이라든지 또 혁신, 또 한 가지는 그 여러 가지 그 안전 문제, 요즘 국가의 가장 큰 문제가 재난안전 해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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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단체장 출신이시니까. 네. 네. 예.
이제 그런 문제를 좀 더 심도 있게 경험을 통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예결위까지 같이 하게 됐습니다.
아, 예.
그래서 아직은 뭐 경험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국가 예산 편성하고 또 어떻게 잘 쓰인지에 대해서 꼼꼼히 챙겨보고 또 그걸 통해서 여러 행정부처를 잘 한번 꼼꼼히 챙겨보고 또 저도 그러한 각 부처가 일을 제대로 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감시도 좀 제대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가 예산을 이렇게 편성하고 또, 네. 네. 네.
또 우리 광명시 현안도 그런 중앙정부와의 조율을 통해서 예결위에서 좀 하는 그런 방안을 좀 모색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광명 시민들이 아주 기대를 많이 하시겠는데?
네, 그래서 행안위하고 예결위 간 거에 대해서 대다수는 일 잘 해봐라 하는 격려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글쎄, 제가 왜 이 질문을 드렸냐 하면은 행정안전위원회 그리고 예결위를 맡으셨다는데 1호 법안 내신 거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 진상규명 및 명예회복 특별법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좀 창의위원회 활동하고는 조금 연관성이 없는 것 같은데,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저도,
근데 평소에도 개인적인 관심이 있으셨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네, 제가 이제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과 오랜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어머니로 모실 정도로 저하고 오랜 인연이 있는데, 그게 이제 2015년 여름에 광명동굴 입구에 시민 성금으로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한 계기로 해서 여러 우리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과 인연을 맺어왔는데, 그분들 늘 저를 보면 광명시장 아들 한을 풀어달라.
네. 네. 예.
그 한은 진상규명 명예회복, 그다음에 일본의 사죄와 배상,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근데 그동안 민간에서 그동안 많은 뭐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지원하고 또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진상을 규명하려는 노력은 있었지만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번에 위안부 피해 할머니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면 그것 때문에 그 위안부 문제에 대한 진상규명이나 명예회복이 늦춰서는 안 된다.
그렇죠.
또 그분들이 현재 지금 17분이 살아계십니다.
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예.
다 그분들은 노령인데다가 50대, 아니 90대 이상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는 국가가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네.
지금까지는 국가는 뒷짐지고 있었거든요. 여러 이유 때문에 한일 관계라든지 뭐 그 여러 가지 정치적 상황, 사회적 상황, 뭐 이런 것, 역사적 상황 때문에 정부는 뒤로 빠져 있었습니다.
네. 음.
기껏해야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지원하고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역할만 했는데, 이제는 국가가 전면적으로 나서서 국무총리 소속으로 그 위원회를 만들어서 진상규명하고 명예회복하고 또 정말 그 문제에 대해서 폄훼하거나 또 부정하는 사람들은 처벌도 하고, 우리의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살아계실 때 이 문제를 좀 제대로 바로잡고 역사 바로 세우를 해야 한다.
음. 음. 아하. 네.
그런 생각으로 제가 이번에 법안을, 1호 법안을 위안부 문제 진상규명법으로 했습니다.
음. 네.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하셨나요? 법안 서명에?
네, 그 국회의원들도요, 여야 합쳐서 저를 포함해서 38분이 계셨고, 제가 이제 이것을 발의하니까 대구에 계시는 이용수 할머니께서 저한테 오히려 고맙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네. 예, 이번에 좀 정의연 사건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우리 양기대 의원님한테 위로를 받으셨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평소에 어머니를 모시는데, 아들 고맙다, 진심으로 고맙다 하고 전화를 주셔서 앞으로 이제 법안 통과까지 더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동안 시민사회 영역에서 주로 위안부 할머니들을 지원하고 또 명예회복하는 그런 활동을 해왔는데 그것을 제도적인 틀 내에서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에서 시작을 한 거네요.
그렇죠. 5.18 민주화운동 특별법 같이 이번에 이 특별법을 만들면 이제 국가가 특히 제도권 안에서 이제 앞으로 진상규명, 명예회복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 않겠나.
네.
그래서 뭐 저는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 위안부 운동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현재 여야 의원들도 누구도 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부정하거나 폄훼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야가 좀 오히려 정치권이 이 문제에 대해서 빨리 결론을 낼 수 있도록 저도 앞장서겠지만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약간 곤란하실지 모르겠는데 윤미향 의원 문제에 대해서 약간 마음이 좀 불편하시겠네요.
아닙니다. 저는 윤미향 의원 문제에 대해서는 그것은 이제 법이 앞으로 결론을 내 진실을 밝히고 그런 문제고, 저는 뭐 윤미향 의원과 별개로 그동안 5년 동안, 6년 동안 이 문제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예, 예. 진실을 밝혀내면 되고. 예. 네.
왜냐하면 제가 2018년 3월에 시장 시절이죠.
예.
이용수 할머니를 모시고 프랑스에 가서 프랑스 의회 증언을 제가 주선을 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리고 같이 간 김에 프랑스 파리에 있는 유네스코 본부 앞에서 위안부 기록물 등재를 촉구하는 항의시도 이용수 할머니랑 제가 같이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는 그동안 그 다음에 광명동굴의 수입금의 1%를 매년 경기도 광주 나눔의 집에 이렇게 시에서 제공했고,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숨어서 열심히 해왔습니다.
네. 네. 예. 아유, 이런 내용들을 많이 좀 알렸어야 되는데 어떻게 윤미향 의원 또 정의연 이런 활동한 것으로 국민들이 <laughs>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 아주 중요한 일을 활동을 하셨던 것을 이 기회에 많이 좀 알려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 20대 국회가 개원은 했는데 지금 이제 상임위원회에 위원장, 법사위원장 자리를 놓고 여야가 대결을 하는 바람에 지금 국회가 지금 개점 휴업 상태로 돼 있고 또 야당에서는 18개 상임위원장을 다 가져가라 또 이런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이 문제가 원만하게 지금 풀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물론 초선이긴 하지만은 좀 여당이 이 문제를 어떻게 이 난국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전통적인 국회 관행, 또 그동안에 국회의원들이 생각했던 여러 가지 사고의 틀 내에서는 조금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국회가 지금은 이 코로나19라는 그 국가 비상사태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예.
관행도 좋고 그동안 국회의원들이 생각해왔던 여러 가지 사고 습관도 좋지만 이제는 국민을 살려야 한다, 나라를 살려야 한다, 이런 절박한 상황이에요.
네.
그런데 어찌됐든 또 한편에는 뭐냐면 늘 강자가 또 슈퍼 여당이 양보해야 한다는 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우선은 저는 국민을 살려야 한다고 봅니다. 특히 어렵고 힘든 사람들한테 국회가 보답을 하고 희망을 줘야죠.
네.
만약에 실기하면, 실기에서 다 쪽박을 깨버리면 국민이 어렵게 되고 나라가 속된 말로 거들나면 누가 그걸 책임집니까?
네.
그래서 저는 물론 여당도 양보를 해야 하고 또 양보를 일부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말 주호영 원내대표, 미래통합당 원내대표가 이제 여의도에 다시 복귀를 한다고 하니까 여야가 국민을 생각하고 특히 고통받는 서민들을 생각해서 한 발짝씩 양보해서 지혜를 모았으면 좋겠고, 국민은 압니다.
네. 음. 음.
워낙 국민들이 정말 이제 똑똑하고 현명합니다.
네. 네.
한 번 져주면 두 번 칭찬을 하는 그런 국민이기 때문에 더 양보할 수 있는, 그리고 협치를 포기해서는 안 되고, 특히 국난일수록 여야가 힘을 합치는 모습을 국민들이 정말 절실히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런 점에서 국회의원 한 분 한 분들도 당 지도부에 그런 그 협상을 촉구하고 또 서로 화합할 수 있는, 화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같이 만들어줘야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네. 어쨌든 여당 입장에서는 전체 전국을 주도할 수 있는 힘은 가졌지만 그 힘을 또 과도하게 쓰거나 또 너무 이제 앞서가게 되면 국민들로부터 또 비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행보를 조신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야당의 경우에도 또 너무 이렇게 막다른 골목이라 그럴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협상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이면 또 국민들도 거기에 대해서 또 뭔가 다르게 생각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서로가 입장을 좀 강하게 갖지 말고 한 발씩 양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걸로 기대를 합니다.
그렇죠. 오로지 국민과 국익을 생각해서 해야죠.
네, 네.
그리고 이런 국난 속에서 너는 그때 국회의원, 너는 양아무개 너는 국회의원으로서 뭘 했느냐.
정쟁, 자기 주장만 내세우지 말고 이 국민과 국익을 위해서 때로는 좀 고통스럽더라도 한 발짝씩 양보하면서 그림을 잘 그려나가는 그런 국회가 이번에는 돼야지 않겠나 그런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국회가 21대에는 좀 만들어줬으면 하는 게 우리 국민들의 바람인데, 이제 처음부터 출발하는 모습이 그렇게 향기롭지 않다 그럴까?
네,
아름답지 않다 보니까 아직 국민들의 걱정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어느 국회 <laughs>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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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전히 국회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먹고 살기 힘들고 이 코로나19 극복하기도 힘든데 아직도 국회를 걱정한다는 게 21대 저를 포함해서 국회의원들이 정말 각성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예. 그럼 3차 추경 문제도 빨리 마무리가 좀 돼야 되고, 그런 현안들이 많죠.
네. 만약에 3차 추경이 한두 달 후에 실기에서 집행이 됐을 때 우리 고통받는 서민, 중소기업, 중소상인들 또 취약계층들이 느낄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점들은 좀 우리가 대승적 차원에서 해야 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네. 지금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해야 되는 과제는 여야 할 것 없이 함께 다 고민해야 될 과제인데, 우리 양 의원님 보시기에 21대 국회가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겠다, 또는 국가적 어젠다로서 추진해야 되겠다는 그런 과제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국회가 좋은 선의 정책 또 정권을 놓고 이렇게 싸우면서 서로 경쟁하는 게 뭐 기본적인 본령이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너무 국회가 신뢰를 잃었지 않습니까?
네. 네.
국민의 신뢰.
아하, 네.
그 신뢰를 우선 회복하지 않으면요, 여전히 국민들 마음속에는 국회와 국회의원 정치인들의 불신이 도사리면 앞으로도 국가적으로 별 도움이 안 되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 기회를 이용해서 일단 우선 신뢰 회복을 위해서 여야가 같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기는 게 지는 거고 지는 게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역지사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코로나19 국난 극복, 그 다음에 이 포스트 코로나 이후를 대비하는 이 문제를 지금 국회가 또 정치권이 선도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왜 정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국민들이 또 정치 무용론 나오고 또 실제적으로 그 고통받는 국민들은 어디가 사손할 데 없을 때 민심도 굉장히 어려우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역지사지를 생각해서 꼭 이 문제를 극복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결국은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19 극복과 포스트 코로나의 정치권들이 정말 매진해서 국민들한테 기대와 희망을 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게 이제 21대 국회가 해야 될 가장 근본적인 현재 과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서 이제 광명시장 하실 때 또 광명 국회의원으로서의 꿈이 광명에서 출발하는 횡단철도 이것을 지금 실현시켜 보시겠다 이 말씀이신데, 그 문제가 해결이 되려고 그러면은 남북 관계가 잘 풀려야 되잖아요.
예.
근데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남북 관계 지금 최대 위기 상황이 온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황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이제 저는 그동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세 차례 정상회담도 했고 또 남북의 여러 가지 신뢰와 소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실행으로 옮겨지지 않으면서 북한이 여러 가지 경제난이라든지 또 코로나19로 인한 북한의 그런 외화 문제라든지 외화, 달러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겹치면서 이제 극단적인 그런 방향으로 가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물론 여기에는 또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을 항상 상수 같은 그런 유치해놓고 우리가 봐왔는데 조금 더 우리 그 정부가 좀 과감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뭐냐면
아, 과감하게 대북 정책, 대미 관계 뭐 이런 것.
이걸 좀 이게 소위 대미 관계도 너무 미국의 눈치를 보는 그런 게 아니라 조금 더 그래도 지혜로우면서도 조금 더 과감할 필요가 있었고, 북한도 우리가 말로만 해서는 그게 되지 않기 때문에 약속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우리가 적극적인 대처를 더 했더라면 아쉬움이 있습니다.
미국의 눈치를 봤다? <laughs> 네. 네.
아무튼 저도 이제 시장도 해보고 정치권에 들어온 지 한 15년, 16년 됐는데, 아무리 정치가 말로 오는 거지만요, 그래도 액션을 통해서 뭘 보여줄 때 그래도 상호 신뢰가 싹 트고 그런 신뢰가 또 바탕이 돼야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지 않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는데, 지금은 북한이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 본인들의 그런 뭔가 좀 어려운 그런 심정들을 막 화를 내는, 화풀이하는 그런 단계가 아닌가 보는데, 저는 빨리 정부가 중심을 잡고 이 문제를 정리하고, 또 한 가지는 아무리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평화는 포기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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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우리가 지금 해방 이후에 보면은 뭐 많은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남북관계 조금씩 전진해 왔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평화를 위한 대화, 평화를 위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양 의원님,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언론인 출신으로서 이제 정치에 입문을 하셨는데 지금 참 언론 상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언론 간에도 또 여러 가지 정파적인 이념적 정파성도 있고 한데, 언론인 출신으로 국회의원도 이제 되셨지만 그전에 지방자치단체장도 하셨는데, 정치인을 해보시니까 지금 객관적인 입장에서 언론을 바라보는 시각은 어떻습니까?
제가 기자를 할 때는 깊은 취재를 했었어요.
네.
왜?
네.
그래도 인간적인 그런 그 취재원과의 관계들 속에서 그 내막에 있는 깊은 일들을 좀 취재를 했었습니다.
네. 예.
근데 그러면 깊은 취재를 하면 뭐가 도움이 되느냐? 큰 흐름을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지엽적인 문제는 가끔은 off the record를 좀 지켜줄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워낙 언론사도 많고 그 언론 환경이 또 어렵고 힘든 그런 환경을 가면서 또 이 기자와 취재원과의 관계, 정치인과 기자 사이가 삭막해졌습니다.
예.
옛날보다 많이 삭막해졌어요.
네.
물론 또 김영란법도 있고 그러면서 기자와 정치인, 정치인과 기자 사이가 너무 사무적으로 되다 보니까 그냥 피상적인 이 뉴스가 나올 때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이제는 조금 그런 깊이 있는 취재와 또 분석 기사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나 해봤고, 또 한 가지는 요즘 가짜뉴스에 대한 게 기존 언론보다는 이 그 인터넷 뉴스 언론에서 이렇게 많이 횡행이 되다 보니까 국민들이 또 이 언론에 대해서 특히 인터넷 관련 뉴스에 대해서 많이 불신하는 경우가
예. 네. 언론에 대한 신뢰가 많이 떨어졌죠.
떨어져 갔어요.
네.
그래서 그럼 그런 신뢰를 쌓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저는 아시아투데이도 뭐 그런 면에서 제가 굉장히 나름대로 그 회사의 방침을 존중하는데, 우선은 중립적이면서도 정말 그 사실관계에 근거해서 기사를 쓰면서 또 큰 틀에서는 정도 언론 경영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좀 더 확산되지 않겠나.
예.
물론 언론의 그 경영 환경 이런 것들이 매우 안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꼭 뭐 정부가 그걸 지원할 수는 없지만 결국은 전체적인 사회의 그 경제적 여러 가지 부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뒷받침될 수 있는 환경을 또 정치권이나 정부가 뭐 노력을 해야 하는 건 있지만, 그런 정말 취약한 언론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이번 21대 국회에서 좀 논의가 있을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특히 또 인터넷 시대, SNS 시대에 많은 이제 변화가 있고, 또 이번에 비대면 앞으로의 언론 환경도 더 커질 텐데, 그런 것들을 같이 논의할 수 있는 그런 또 방안도 좀 모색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정치인 양기대의 꿈이라 있다면은 뭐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저는 제가 2004년에 17대 국회에 출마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하나는 정의롭고 좀 나라다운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하나였고, 하나는 정말 통일에 조금이라도 기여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정치 입문을 했는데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네.
결국은 사람 사는 세상, 또 국민들이 그래도 이 대한민국에 사는 게 행복하다는 그런 게 하나가 있어야 하고, 뭐 거기에 광범위하게 포함되겠지만은 결국은 남북관계, 또 한반도를 둘러싼 이 사강 외교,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제가 2015년 말부터 광명에서 개성, 평양, 신의주를 거쳐서 유럽까지 가는 유라시아 대륙철도를 주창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철길이 열리면, 특히 고속철도 철길이 열리면 평화 번영이 함께 간다. 그 평화 번영이 올 때 결국은 통일의 문제, 남북의 그런 갈등과 분단의 모순, 더 나아가서 4강에 대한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도 보인다. 그래서 제가 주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의 영역에 있는 동안 또 그렇지 않더라도 그런 문제들을 좀 더 깊이 생각하고 지혜를 모으고 함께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네. 네. 모쪼록 양기대 의원이 꿈꾸는 그런 정치인의 미래가 활짝 열릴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아시아투데이 독자님들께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네, 이제 제가 정치에 입문한 지 16년 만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동안 어려움도 있었고 또 나름대로 그 좋은 경험도 했고 또 시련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그런 과정 속에서 저 스스로를 단련시켰고 조금 더 담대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시아투데이 같이 정도를 걷고 그러면서도 늘 국민, 특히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는 그런 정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또 글로벌 리더 신문 아시아투데이 같이 지금은 이번에 코로나19를 통해서도 봤지만 대한민국 혼자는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바른 한반도에 디디되 글로벌적인 사고와 또 지혜로서 앞으로 정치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제 이름이 양기대 아니겠습니까? 기대해 주시면 그 기대에 꼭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미 있는 정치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